안녕하세요. 네, 수아아빠입니다. 아, 지금 몇 시간 보세요. 시계 열두 시 십 분. 이게 밤 열두 시입니다, 사실. 오늘 새벽 다섯 시 반에 나와서 지금 열두 시 십 분에 모든 일을 마무리 지금 지었어요. 이제 씻고 하루 종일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아무것도 안 먹고.
밥을. 아침 새벽 다섯 시부터 반부터, 그렇지, 못 먹었지.
안 먹은 게 아니라 못 먹은 거지.
다섯 시 반부터 지금까지 생선 손질을 쉬지 않고 했으니까.
뭐야.
와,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많을까요?
신발.
애들까지 고생입니다. 애들도 아빠 기다려서 밥 먹을 거라고. 오늘 저녁은 열두 시 십 분에 저녁을 먹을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손님이 많이 왔어요. 맞지? 하루 종일.
바구니가 열 개씩 밀렸다.
어, 바구니가 열 개씩 밀렸대, 아들이.
아니야, 열 개 넘게 밀렸어.
손님당 한 시간씩 기다리고.
한 시간씩 기다렸는데
두 개씩 포개 놓은 게 열, 여, 뭐야, 여섯 개였으니까.
그 많은 고기를 저 혼자 잡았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어? 두 개씩 포개 놓은 고기가 열, 여섯 개였거든? 그러니까 열두 개였.
그래, 아까 저희가 지금 손님도 중간에 그만 받으라고 한 적이 있었어요. 너무 밀리니까 미안하니까 잠깐 스톱했다가 어, 어, 손님 좀 멈추면 또 받고 그렇게 한다고 지금 엄청 힘들었습니다.
그게 두 번인가 세 번 있었어. 어. 두 번인가 세 번.
이백 마리 잡았죠.
음, 오늘 엄청나게 팔았어요.
그러니까 두 번인가 세 번 손님한테 손님 제발 그만 받아라.
어, 강성돈만, 자연산 강성돈만 팔십 킬로그램 조금 넘게 팔았거든요. 예, 강성돈만 팔십 몇 킬로, 전어도, 어, 좀 팔고, 한 전어 한 오십 킬로그램, 그리고 뭐 다양하게,
섹시해? 아이씨. 아씨. 엄마가 미쳤어. 엄마한테 아씨.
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많이 팔았는지. 자, 오늘 밤에 수족관 세 개의 물을 갈고
뱃살 살이 뱃살.
보세요. 고기가 한 마리도 없습니다.
살이랑
이거 장어, 장어 조금 있고 위에도 한 마리도 없고, 이거 작은 수족관에도 고기가 한 마리도 없고, 밖에 이게 답니다.
얼굴살. 김, 김치.
밖에 이거 남겨놓고 이제 집에 가려고 뚜껑, 뚜껑 덮으려고요. 아, 진짜 고기가 셀 만큼, 수로 셀 만큼 밖에 안 남았어요. 오돌이 좀 남고, 우럭 조금 남고, 광어 몇 마리 남고. 어, 오늘 하루 종일 많이 파는 강성돔 한 마리 남았네요. 강성돔 한 마리 남고. 진짜 엄청나게 파는 것 같아요.
나와, 나와야 돼.
어, 어깨가 아픈데 내일 또 아침 일찍 주문이 있어서 내일도 나와야 해서 아침에 저녁 밤 열두 시 조금 안 된 시간에 전어, 전어가 용케도 추석인데 잡혔어요. 조금 받아놨거든요. 어, 너무 작은 양인데 내일 아침, 아침에 잠깐 팔아버리면 끝날 것 같아요. 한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네. 맛있는 거제도 전어네요.
몰라요.
자, 이렇게 전어까지. 요칸도 원래 텅텅 비어 있었는데 방금 전어를 넣어서 전어들이 엄청 싱싱하죠.
맛있는 전어네.
어, 노래갖고 엄청 맛있는 거,
어. 머리는 작고 몸이 두꺼운 거.
통통한 거.
저게 맛있는 전어.
자, 이렇게 이제 애들 때문에 밥 먹으러 가야 돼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빈 수족관 보니까 기분 좋지? 오늘 아침에 이 수족관이 어땠어?
와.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많은 고기가 있었는데, 맞지?
고기가 뭐 들어있는지 알 수도 없을 정도로 꽉 차 있었는데.
아빠가 오늘 좀 무리하게 많이 시켰는데 내일 팔 것까지 조금 여유 있게 받는다고 받았는데 손님, 손,
어, 엄청나게 받았는데 손님이 막 밀어닥치는 바람에.
무리하게 많이 시켰다고? 근데 저만큼 나왔어?
음, 소, 손님이 오늘 예상외로 좀 많이 왔다.
어.
이게 다 유튜브 구독자들 분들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지? 구독자분들도 매-, 많이 오셨으니까 말 안 하시고 제가 오늘 한 번도 제대로 인사를 못했어요. 고기가 너무 밀려 있으니까 앞에 인사하고 그러면 손님들도 오래 기다리면 싫어하니까 최대한 빨리 손질, 손질하려고 어, 아는 척 못했는데 어, 좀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 어, 바쁜 날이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어, 원래 반갑게 인사하는데 조금 바쁘면 제가 말을 한마디도 안 하고 고기만 잡거든요. 자, 전화가 들어와서 기분 좋게 집에 가서 밥 먹고 그리고
근데 전어가 조금 작다.
어, 양이 작지 뭐.
양이.
이건 내일 아침에 다 팔릴 텐데.
그래, 이거 아침에 다 팔리겠다.
감사합니다. 네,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